예수님만을 더욱 사랑, 날이 갈수록 더욱 사랑, 고난이 와도 더욱 사랑, 내 삶의 고백 더욱 사랑. 예수님만을, 예수님만을 더욱 사랑, 날이 갈수록 더욱 사랑, 고난이 와도 더욱 사랑, 내 삶의 고백 더욱 사랑. 주님 한 분만, 주님 한 분만 더욱 사랑, 그 무엇보다, 그 무엇보다 더욱 사랑, 그 누구보다, 그 누구보다 더욱 사랑, 내 영의 고백 더욱 사랑. 우리가 사는 동안 더욱 사랑하길 원합니다. 나 사는 동안 더욱 사랑, 숨질 때에도 더욱 사랑, 저 천국에서 더욱 사랑, 신부의 고백 더욱, 나 사는 동안, 나 사는 동안 더욱 사랑, 숨질 때에도 더욱 사랑, 저 천국에서 더욱 사랑, 신부의 고백 더욱 사랑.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고백이 그냥 단순히 입술의 고백으로만 그치는 사랑의 고백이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매 순간마다 주님께 순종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경청함으로, 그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삶의 고백 가운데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사랑의 능력이 없기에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의 사랑을 바라며 사모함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머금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주변에 주님을 향한 사랑과 주님께 받은 사랑을 하나님 모든 사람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그 사랑이 넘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나타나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글자 하나하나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 찬송하실 때, 찬양하실 때 주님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서기 원하시는 분들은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박수치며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도 함께 일어나서 박수치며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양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약속하신 말씀
세상 염려
세상 염려 연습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한 번 더 주의 약속하신 말씀 안에 서기 원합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 영원하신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다 함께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한 번 더. 성령의 검을 들고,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우리 자매님들이 고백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아멘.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우리 형제님들이 십자가 죄사하셨네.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우리 함께 다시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십자가 죄사하셨네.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어린 양 예수를 찬양합니다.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어린 양 존귀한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그 존귀한 이름을 우리의 목소리로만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잠잠함으로 그 예수 어린 양 그 한 분을 묵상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며 우리가 약하고 쓰러질 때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의 빈잔을 채우실 그 우리의 영원하신 왕, 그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묵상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예수 어린 양, 그 피를 묵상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로 인하여서 우리를 다시 한번 살리신 생명 되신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을 우리 시간 잠잠하게 묵상함으로 그 이름을, 그 존귀한 이름을 높여드리며 함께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묵상함으로 그 이름을 높여드림으로 함께 잠잠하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홀로 합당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을 주가 돌보셨고 연약한 육체에 날마다 새 힘을 주시고 우리의 필요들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채우셨음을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하루 바쁜 일상 가운데 그 시간들을 살아내느라 분주하여 잠잠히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시간을 내어드리지 못하였습니다.
아버지 앞에서 순간순간 내 삶을 점검하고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이지 못하였습니다. 주님, 마음의 소원함과 원함을 삶으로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진실로 주와 동행하는 순간순간 지극히 작은 것에서도 아버지의 마음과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에 세워주신 대통령과 모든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라를 바르게 세워갈 지혜와 힘을 주셔서 존경받는 리더로 세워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나라의 국민이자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이 땅의 성도들이 나라를 사랑함으로 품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여전히 분단의 아픔 가운데 나뉘어 있지만 언젠가 아버지의 때에 하나 되게 하실 북한 땅의 성도들을 오늘도 주께서 친히 돌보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끊어지지 않는 소망으로 북한 땅의 성도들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이겨낼 힘을 주사 하늘의 상급이 그들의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의의 나무 각 가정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소원하고 애쓰는 우리 모든 가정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가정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것이 부모된 우리가 자녀에게 물려줄 유일한 유산이자 최고의 유산임을 기억하고 쉽지 않지만 그러나 결단함으로 가정 안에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을 꼭 내어드릴 수 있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계속해서 예배에 대하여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도 듣는 귀를 열어주사 주시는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옵시고 여러 가지 분주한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을 잠재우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온전히 들어가 이 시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모든 목회자님들과 하나님께서 모든 섬기는 분들에게 힘과 강건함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늘 붙들어 주옵시고 그 모든 섬김을 주님 온전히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신 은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